몰라. 저 유라 처음 써봄.
낯짝도 두껍군요.
아니, 눈버러지 하이 돼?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 모르테는 좀 괜찮습니까?
아, 짜증나. 어제 내일 했는데.
아, 몰라, 씨바.
루아의 안티?
피하면 그만이야.
내 인기엔 굴복할 수밖에 없을걸.
지옥에 온 것을 환영한다. 동작 그만! 너는 이제 안전하다.
와우, 사체로 온다.
이 밤을 불태워보자고. 사실 지루한 연애보단 이쪽이 더 재밌는 법이지.
이러면 삼삼이죠.
기대해. 연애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이제야 좀 흥이 오르는걸. 마침 잘 왔어. 술이 떨어져 심심했거든.
짜릿한 걸.
맞을만한데?
이 밤을 불태워보자고.
이건 아프겠다.
살짝 따끔. 달려!
언제든 돌아와. 기다릴게. 성능 좀 볼까? 실력은 여전하네.
긴장했어?
조금 가지고 놀아볼까?
언제까지 맞아야 돼?
연애 불청객은 사절이야. 포도주 대신 피로 잔을 채워볼까?
이제 사철 깨지면, 아니, 사철이래. 창리 깨지면 아프게 올 텐데?
방심한 틈을 노리시겠다.
아, 유라, 이게, 이게 안 터지네. 오메, 씨발.
루아가 머리 펴줄까? 기대해.
슬슬 마무리할까? 각계 전투 실시!
유라 죽겠어!
아, 짜릿한 걸. 나를 원해?
음.
이런 걸 원하지?
연애 불청객은 사절이야. 사실 지루한 연애보다 이쪽이 더 재밌는 법이지.
으아!
음.
가소롭네요.
망지긴.
이제야 좀 흥이 오르는걸.
온다! 으아!
제 앞을 막는 건 옳지 않아요. 제 뜻에 반하는 존재는 살려둘 가치가 없답니다.
방심했다. 미안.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먼저 무너졌네.
나를 부른 대가를 치러야지.
아니, 씨발?
긴장했어?
으아!
조금 가지고 놀아볼까?
욕망을 받아들이면 진정한 자유가 오는 법.
감히?
실력 좀 볼까? 기대해.
때려.
이길 수 있는 싸움이었어. 당연한 일에 일희일비할 생각은 없다고. 감히 내 앞에 나타나다니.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 낯짝도 두껍군요. 약점을 노려.
갈게요.
아파. 네가 내 동생인 건 변하지 않아. 꽉 잡아. 날아가도 책임 못 져.
휴가라고요.
존나 아파.
이건 제 거라고요.
봐줄 생각은 없어요.
짜릿한 걸.
이 자식이!
죽음의 냄새, 자욱한 죽음의 연모가 부디 마음에 들길. 삶과 죽음, 환자가 어느 걸 원하지?
실력 좀 볼까? 진실한 욕망을 깨워줄까? 역시 눈치 없네요. 훌륭한 미끼는 언제나 믿음직스럽죠.
오르테는 좀 거들어줘.
방심했다.
다들 안심해.
엔진을 멈출 땐가.
내가 왔잖아. 음.
널 기다렸어. 멈추지 마. 오붓한 시간을 방해하다니.
이겨야 돼. <clears throat>
늦었어요.
한번 덤벼보시죠. 이 싸움도 슬슬 질리네요. 잘 가요.
운명을 시험해보겠나. 제법이구나. 제법이야. 미물이여. 그런 너에게 내리는 상이니라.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 적의 공격.
갈게요.
우선은 가볍게.
짜릿한 걸.
겠다.
역시 눈치 없네요.
하, 굼벵이들 같으니. 약점을 노려.
정말
이길 수 있는 싸움이었어. 당연한 일에 일희일비할 생각은 없다고.
이거 마루나 타이밍이 좀 중요해 보이는데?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이 씨발 개좆됐다 이거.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만류. 처절히 느껴보거라.
기대해. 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
이거 몇 명 죽는 거야 영셀한테 이러면.
무엇보다 날카로운 창은 잔인한 진실인 법이죠.
조심하시오.
하나 둘. 어? 일반 평타구나.
짜릿한 걸.
내게 맡기시오.
어, 아무도 안 죽을 수도. 한 명은 죽을 수도 있겠다. 그건 다 쓰면.
야?
어?
연기가 좋지 않군.
헛!
어?
아프잖아. 긴장했어?
나의 길을 갈 뿐이다.
뭐지 씨발? <laughs>
지독한 굴레를 벗어나야 해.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